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목입니다. 제가 좀 유튜브 <laughs> 방송은 또 며칠 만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셔서 제가 큰 힘을 얻고 있고요. 그때 지난 <clears throat> 8월 24일과 오늘 28일, 2020년 8월 28일 금요일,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그 의사협회 최대집 회장과 대한의사협회 최대집 회장과 관련된 전공의 전임의 관련돼서 두 차례 지난 24일과 오늘 28일에 걸쳐서 <clears throat> 고발을 하느라고 제가 좀 고발에 <laughs> 너무 전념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할 중간중간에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SNS를 통해서 글로만 올려드리고 유튜브 이렇게 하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제때 소식을 못 전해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점 죄송하고 제가 오늘 밀렸던 것까지 같이 해서 여러분께 좀 기쁠 만한 기쁜 소식도 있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clears throat> 요게 8월 20, 이번 주 화요일? 이번 주 화요일이었나요? 제가 여러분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총선 전에, 지난 2020년 4월 총선 전에 3월, 그 당시 3월 25일경에 페이스북에 미래통합당 세종을 누구의 땡땡땡 누구의 뭐 공동 선대위원장 했던 조관식이 있습니다. 조관식이 당시 페이스북에 전체 공개로 카톡에 올라온 자료 1입니다 라는 제목과 함께 당시 합성사진을 올렸어요. 제가 합성사진은 너무나 분노를 유발하기 때문에 제가 차마 올리지 못하겠고요. 그 사진에 관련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당시 합성사진이 무슨 내용이었냐 하면은, 당시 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께서 엎드려 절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등을 발로 밟고 거기다 이제 캡션을 이제 <clears throat> 글을 이제 또 첨가를 했는데, 뭐라고 썼냐면은 나라를 말아먹으러 나를 부엉이바위에서 작업했냐, 느그덜 다 죽었어 라는 그런 캡션, 글이 적혀있는 합성사진을 게시해서 당시 제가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 지인들로부터 제보를 받고 2020년 4월 10일이었나요? 4월 10일경으로 기억되는데 총선 전에 미래통합당 당시 조관식에 대해서 노무현 대통령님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죄로 고발을 한 사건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했는데 그 당시 상당히 문제가 되고 이슈가 되다 보니까 조관식이 미래통합당 세종을 김병준 후보 공동선거대책위원장직에서 사퇴를 했었고, 그리고 뭐 페이스북을 아마 폐쇄인가 비활성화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서 뭐 사과의 뜻도 표현했지만은, 그런데 <clears throat> 그 당시에 문제가 됐던 거는 조관식이 말한 것처럼 카톡방에서 이런 사진을, 합성사진을 자신도 이제 카톡방을 통해서 받았다고 해서 제가 조관식에 대해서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사자명예훼손죄 고발과 함께 카톡방에 전달한 그 성명불상이죠. 누군가 전달했던 그 사람이 제가 <clears throat> 생각해 보건대 아마 최초 합성사진을 제작, 유포한 것으로 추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더군다나 총선 전에 이와 같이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하면은 그 여러분이나 저나 가슴에 큰 아픔이자 상처입니다. 그렇죠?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은 항상 여전히 마음속에 대통령 아픈 그런 사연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총선을 앞두고 또 파렴치한 그 행위를 저지른 이 자도 가만히 둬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조관식 고발 후에 다시 재차 추가로 그 성명불상의 카톡방으로 이 합성사진을 게시한 자를 고발을 했습니다. 고발하고 나서 <clears throat> 총선이 끝난 뒤에 사자명예훼손죄는 형법 제308조인가요? 네, 그렇죠. 308조. 사자명예훼손죄는 친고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유가족의 고소가 있어야 되거나 또는 유가족의 처벌 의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필수적입니다. 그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은 <clears throat> 공소권 없음으로 이렇게 처분되기 때문에, 공소권 없음 불기소 처분이 되기 때문에 제가 노무현 대통령님 <clears throat> 유가족 측으로부터 처벌 의사를 확인을 받아서 경찰서에 제출해서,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5월 이후에 계속해서 그 카톡방에 있는 그 성명불상 그 합성사진 게시자를 추적을 해서 경찰에서 추적을 해서 이번 주 초에, 그렇죠. 이번 주 초에 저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뭐라고 왔었냐면은 일단은 제가 고발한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합성사진을 미래통합당 조관식에게 카톡으로 전달한 성명불상자인 그 A씨에 대해서 사자명예훼손죄로 기소의견으로 혐의 없음이 아닙니다. 기소의견으로 서울 북부지방검찰청에 송치를 했다는, 예, 그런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건은 제가 지난 한 4년 동안 그 수백 차례 이상 고발을 했지만은 사자명예훼손죄는 저도 뭐 직접적으로 유가족이 아닙니다만은 결과적으로 노무현 대통령님에 대한 <clears throat> 그런 파렴치한 행위를, 위법행위를 저지른 자에 대해서 유가족의 처벌 의사를 받아서 제가 제출해서 결국은 요 사건은 기소의견으로 송치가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북부지방검찰청에서 담당 검사가 기소를 해서 재판으로 갈지 아니면은 조금 더 이렇게 좀 엄중하게 벌금형으로 약식 기소를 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최소한 벌금형 이상은 나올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건은 제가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의 시청자 여러분들 또 국내는 물론 전 세계에 많이 계시는 여러분들께 이 소식을 제가 제때 이런 좀 어떻게 보면은 막 화가 나는 분노스러운 그런 사건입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파렴치한 위법행위를 저지르는 자는 제가 어떻게든 제3자 고발을 통해서 처벌 의사, 유가족분들의 처벌 의사를 확인 받아가지고 고발을 진행을 해서 처벌받게 했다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큰 의미가 있는 사건이고요. 여러분께 이 사실을, 이 사건을 제가 제때 좀 더 일찍 못 전해드려서 저는 죄송합니다. 예. 일단은 <clears throat> 오늘 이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밀린 방송까지 곧 이어서 또 이제 제가 오늘 고발했던 2020년 8월 28일 대한의사협회장 최대집과 그리고 뭐 불법 파업 그리고 불법 진료 거부 담합에 공조하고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에 불응 거부한 전임이나 전공의 관련돼서 고발 사건에 대해서 추가로 제가 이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는 작고 부족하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이런 저를 많은 여러분께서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건강도 염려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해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예. 여러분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요 방송은 일단 마치고 제가 다시 또 다른 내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